안녕하세요. 집산나 김차장입니다. 오늘은 안산 선부동 한번 나왔습니다. 총 사 층 건물로 일곱 세대 주차 일 층에 백 퍼센트 가능하고요. 제가 촬영하고 있는 건 딱 한 세대인데 거실 쪽에서 바라보는 아주 넓은 정원 같은 테라스가 있는 게 특징인 세대입니다. 테라스가 팔 미터에 사 미터이기 때문에 정말 정원 같은 걸 보실 수 있고요. 방은 세 개, 욕실 두 개, 실평수가 서른한 평 나오는 내부 사이즈도 굉장히 넓은 집이고 층고가 이 점 칠 미터이기 때문에 개방감도 매우 훌륭한 오늘의 집입니다. 가격대 비싸지 않습니다. 자, 집산나 그럼 전실부터 출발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전실부터 꼼꼼하게 보여드릴게요. 전실 우측으로 보시면 신발장 키 큰 장으로 꽤 넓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하단에 하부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 좌측으로 보시면 일괄 소등키 이렇게 벽 타일 쪽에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요. 정면으로는 화이트 톤의 슬라이딩 삼연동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전실 나오시면은 오늘의 현장 바로 주방하고 거실 마주하고 있는데요. 딱 봐도 굉장히 넓어 보이고 높아 보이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층고가 이 점 칠 미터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개방감을 선사하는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주방부터 먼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디귿자 형태의 아일랜드 상판으로 되어 있고, 자, 정면으로 보시면 양문형 냉장고 두 대 들어갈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안쪽부터 설명 도와드리면 정면으로는 굉장히 넓은 환기창 들어가 있고요. 사각 한샘 거 싱크볼 들어가 있고, 한샘 삼 구 가스 레인지, 그리고 하단 쪽으로는 전자레인지랑 밥솥 들어갈 수 있는 수납 공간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정면으로 진열장도 들어가 있어서 자주 보시는 것들 꾸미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상하부장 굉장히 넉넉하게 잘 되어 있는 오늘의 집입니다. 실평수가 거의 서른 평이 넘게 나오다 보니까 주방 공간도 꽤 넉넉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식탁 자리 같은 경우에는 단차 시공이 되어 있다 보니까 사 인에서 육 인까지도 식사하시는데 불편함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거실 공간 보여드릴 건데 거실하고 주방하고 대면하고 있는 대면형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거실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넓어요. 애초부터. 자, 이렇게 식탁하고 마주하고 있는 요 소파 자리로는 사천이백이 나오기 때문에 팔 인용 소파까지도 충분히 배치하시는데 문제 없을 것 같고요. 이 아트홀과 아트홀 간의 폭 사이즈가 사 점 오 미터가 나옵니다. 사천오백오십이 나오다 보니까 백 인치 이상 티비 보시는데도 전혀 불편함 없을 것 같습니다. 상단으로는 실링팬 들어가 있고요. 좌우측으로 이렇게 다운라이트의 매립 조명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밝은 모습 보실 수 있고, 그 앞쪽으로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도 들어가 있습니다. 층고도 이 점 칠 미터에 굉장히 높은데 우물 형태의 천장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더 개방감이 높고 굉장히 더 넓어 보이는 효과까지도 주는 것 같아요. 거실 주방 굉장히 넓은 거 보셨고요. 이 집의 킥입니다. 자, 거실 쪽으로 나오시면 이렇게 완전히 넓은 정원 같은 테라스가 있는 게 특징이고요. 보통 이렇게 테라스가 있으면 앞에 건물이 보이거나, 어, 프라이버시 확보가 좀 어려운데, 이 집 같은 경우에 저희 가드레일 같은 게 설치가 잘 되어 있다 보니까 프라이버시 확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고기 굽는 거 좋아하시는 분, 이런 테라스 좋아하시는 분들 꼭 나와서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굉장히 넓은 테라스고요. 테라스의 길이가 팔 미터가 나오고 이 폭이 사 미터이기 때문에 어, 사이즈는 그렇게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 테라스가 있고요. 어, 실평수 서른한 평 나오는 아주 넓은 오늘의 쓰리룸 현장입니다. 자, 안방이에요. 안방 사이즈도 굉장히 넓게 잘 나왔습니다. 사천팔십에 삼천이백구십 나오는 안방 사이즈고요. 상단에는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넓다 보니까 특별한 설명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요. 자, 안으로 들어오시면 안방의 부부 욕실입니다. 환기창 들어가 있어서 곰팡이 걱정 없으셔도 되고요. 수건, 거울, 젠다이, 세면대, 변기 들어가 있습니다. 안방 욕실도 층고가 굉장히 높다 보니까 더 시원시원한 것 같습니다. 폭도 좀 넓게 나와서 성인 남성도 샤워하시는데 불편함 없을 것 같아요. 자, 주변에 초중고도 굉장히 가깝게 있어서 자녀분들 있으신 분들 한번 나와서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중간방이에요. 중간방 사이즈는 삼천이백사십에 이천팔백오십 나오는 거의 일반 안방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도 무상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삼 번 방이에요. 발코니가 있는 삼 번 방이고요. 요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삼천백에 이천삼백칠십 나오는 삼 번 방 사이즈 참고하시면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발코니 공간 들어가 있고요. 정면에 수전, 그리고 좌측에 보일러 쪽에도 수전 있다 보니까 세탁기 어느 쪽으로 두셔도 상관없을 것 같고, 환기창 굉장히 와이드하게 넓게 잘 나왔고, 층고가 굉장히 높다 보니까 워시타워 충분히 상관없고요. 빨래 건조하는데도 전혀 불편함 없는 오늘의 현장. 자, 마지막으로 거실 쪽에 있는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자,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 들어가 있고요. 거울 수납장, 젠다이 세면대 변기 들어가 있습니다. 메인 욕실도 굉장히 넉넉하게 잘 빠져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안산 선부동에 테라스가 있는 정말 멋진 그런 타운하우스형 빌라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 내 집 앞에 정원이 있는 아주 아름다운 세대고요. 딱 한 세대밖에 없기 때문에 한번 나와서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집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집산나 김차장 연락 주시면 빠르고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